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신 은사로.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신 은사로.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신 은사로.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나 주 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 가운데 거하면서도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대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나무의숨 어린이 예배를 축복해 주시고 귀한 말씀 겸손히 듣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선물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찾아와 주세요. 이 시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23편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말씀하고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푸른 초장이에요. 푸른 초장에 가면 왕들이 뭘 할 수 있어요? 그 초장에서 되게 재미있게 놀 수 있어요. 막 뛰어다니다가 넘어져도 다치지도 않고 되게 확 튀어서 이쁜 곳에서 되게 신나게 놀 수 있죠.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어요? 맛있는 걸 자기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 푸른 초장에 가면 양들은 풀을 먹으니까 여기에는 이런 풀이 있네, 여기는 이런 풀이 있네 하면서 풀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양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은 푸른 초장이에요. 그럼 이 푸른 초장으로 양들을 데리고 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목자예요. 양떼들이 집에 안전하게 있다가 이제 나와서 오늘도 푸른 초장으로 가서 재밌게 놀고 맛있는 거 먹고 오자, 따라오세요 라고 하면서 양떼들을 그 푸른 초장으로 데리고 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목자예요. 그쵸? 그래서 양떼들은 그 목자를 믿고 따라가요. 목자가 지팡이를 갖고 쭉 가면, 아, 우리 목자님을 따라가면 푸른 초장으로 오늘도 가서 오늘도 잘 지내겠구나 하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쵸? 양떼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은 푸른 초장이고, 그 푸른 초장으로 양떼들을 인도해주는 분은 목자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양떼들은 그 목자를 믿고 따라가요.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가장 행복한, 우리에게 가장 좋은 푸른 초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목자세요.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대로 하기보다 내 생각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저게 더 좋아 보이는데 하기보다 하나님을 잘 따라가면, 아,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구나, 여기가 나에게 가장 좋은 곳이었구나 라는 푸른 초장에 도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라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응답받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이 예배 친구들, 오늘도 즐겁게 성경 동화 들어보도록 해요. 오늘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에 심각한 가뭄이 들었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엘리멜렉과 엘리멜렉의 아내 나오미 그리고 두 명의 아들이 가뭄을 피해 모압이라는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가뭄을 피해 모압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모압에서 시간이 흐르고 모압에서 함께 살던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먼저 죽고 모압 여인과 결혼해서 살던 두 아들까지 죽는 슬픈 일을 겪게 되었어요. 이제 나오미와 두 며느리만 남은 거예요. 슬프고 힘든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나오미는 고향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전에 가뭄 때문에 떠나온 베들레헴에 가뭄이 그치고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이었지요. 나오미는 짐을 챙겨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고는 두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너희는 이제 각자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거라. 너희가 예전에는 내 아들들을 잘 보살펴 주었고 그들이 모두 죽고 나서 지금까지도 나를 잘 보살폈다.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를 잘 돌보셔서 새 남편과 새 가정을 주시기를 바란다. 두 며느리 중 한 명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룻은 눈물을 흘리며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말했어요. 어머니, 저에게 어머니를 떠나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어머니 고향에 따라가서 살겠어요. 저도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싶어요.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을 함께 섬기고 끝까지 사랑하며 섬기겠어요. 룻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에 나오미를 떠나지 않고 베들레헴에 가서 함께 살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나오미와 룻은 이스라엘 베들레헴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베들레헴에 도착한 나오미와 룻에게는 당장 먹을 것이 없었어요. 룻은 근처에 있는 밭에 가서 떨어진 이삭을 줍기로 했어요. 룻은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최선을 다했지요. 룻이 열심히 이삭을 줍고 있을 때였어요. 그 밭의 주인인 보아스가 자신의 종과 함께 지나가다가 그 모습을 보았어요. 사실 보아스는 나오미의 친척이었어요.
보아스가 멈춰서서 종에게 물었어요. 저 여인은 누구인가? 저 사람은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온 룻이라는 여인입니다. 저희에게 와서 떨어진 이삭을 주워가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시어머니를 모시기에 열심히 일하는 룻을 좋게 보았어요. 그래서 더 많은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식사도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나오미가 룻에게 말했어요. 얘야, 이제 너도 행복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니? 우리에게 은혜를 베푼 보아스는 우리의 친척이란다. 그가 너를 아내로 맞이하면 좋겠구나. 오늘 보아스를 찾아가 보렴. 룻은 나오미의 말대로 보아스를 찾아갔어요. 보아스는 자신을 찾아온 룻을 반가워했어요. 그리고 룻의 아름다운 마음씨를 좋아해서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했어요. 결국 룻과 보아스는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하게 되었어요. 시간이 흘러 룻이 아기를 낳았어요. 그 아기의 이름은 오벳이에요. 오벳은 나중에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되어요. 룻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룻을 기뻐하시고 보아스도 만나게 하시고 또 다윗 왕의 할머니가 되는 큰 복을 누리게 하셨어요. 우리에게도 어렵고 힘들고 또 슬픈 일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번 주에도 좋으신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나무의숨 어린이 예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무의숨 아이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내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0편 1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말씀. 아멘.